목요일 아침 나누게 될 말씀의 제목은 아골 골짜기의 소망의 문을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게 되겠습니다. 오늘 묵상할 본문의 말씀은 호세아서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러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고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주리니 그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 땅에서 올라오는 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개입에 대한 복음적 스토리입니다. 그러므로 보라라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굉장히 주의를 집중하는 말씀입니다. 결론적으로 주어질 다음 말씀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죠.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라고 했는데 선뜻 이해가 가지 않는 말씀입니다. 왜 하필이면 거친 들로 데리고 가실까 하는 것입니다. 거친 들은 광야를 말합니다. 생존이 어려운 곳, 외로운 곳, 고난의 곳, 위험한 곳을 일컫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말로 위로하고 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왕이면 좋은 곳으로 데리고 가시지 않고 하필이면 왜 그런 곳으로 데리고 가셔서 위로의 말씀을 하신다는 것일까 하는 것입니다. 얼마든지 쉴만한 물가, 푸른 초장, 순탄한 길, 꽃길, 살기 좋은 곳으로 인도하실 수도 있었을 터인데 말입니다. 사실 그런 곳으로 인도하셔서 위로하셔야 분위기도 있고 좋을 것 같은데 말입니다. 그렇다면 거친 들로 데리고 가신 것이 하나님의 실수였을까요? 아니면 하나님의 심술이었을까요? 그것도 아니면 우리가 미처 미치지 못한 하나님의 뜻하심이었을까요? 하나님의 실수? 그건 물론 아닙니다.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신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실 뿐만 아니라 완벽하시고 철저하신 분이시기도 하시죠. 또한 하나님은 심술 부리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여기에는 하나님의 뜻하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뜻하심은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께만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보이는 것도 아무것도 없으니 또 들리는 것도 아무, 아무것도 없으니 아무 소리조차도 없는 적막한 곳이니까 하나님의 말씀에만, 위로하심에만 집중할 수 있으니까 하나님은 그런 곳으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즉 광야가 갖는 긍정적 요소 때문인 것이죠. 또한 하나님과 함께하는 광야여야 한다는 것을 간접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어떤 광야라도 하나님과 함께하면 아름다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고통과 괴로움의 광야라도 은혜로운 현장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또한 광야는 소통이 불가능, 불가능한 곳인데 그곳에서 말로 위로하신다 하신 것은 하나님과는 소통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매몰되어 사는 사람들에게 꼭 권장해야 할 사건이고 그와 같은 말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바로 그런 광야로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십오 절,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했습니다. 회복의 은총, 선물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또한 도로 찾으며 빼앗으리라 라고 구절에 말씀하셨는데, 구절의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께만 몰입할 때에 하나님과의 관계성이 회복되어서 잃었던 것들을 되찾게 되고 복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욱 가슴이 찡해지는 놀라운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 주리니 했습니다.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 주리니, 가슴이 찡해지는 말씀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서 아골이라고 하는 말, 이 아골이라고 하는 이름은 아코르, 아카르, 아골이라고 하는 어, 단어, 동의어들을 갖고 있습니다. 똑같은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괴롭힘을 당한, 괴로움, 환난, 고통이라는 뜻입니다. 아골은 여리고성 남서쪽 요단 평지 부근에 있는 골짜기입니다. 역사적으로는 여호수아가 아간을 처형한 곳이 바로 이 아, 아골 골짜기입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아간에게 이렇게 말을 하죠. 네가 어찌하여 우리를 괴롭게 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를 괴롭게 하시리라. 네가 어찌하여 우리를 괴롭게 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를 괴롭게 하시리라는, 오늘날로 말하면 사형 언도와 같은 말씀을 한 것입니다.
즉 아간에게 여호수아가 사형 언도를 어, 내린 곳이 바로 아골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여호수아 칠 장 이십사 절로 이십육 절을 참조하시면 좋겠습니다. 놀라운 것은 그런 아골 골짜기가 이사야 육십오 장 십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훗날 그의 백성을 회복시키실 때에 여호와는 아골 골짜기가 소떼에 눕는 곳이 될 것이다 라고 예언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십오 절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주리니 동일한 말씀입니다. 절망의 장소이기도 하고 두려움과 온갖 어려움의 장소이기도 하고 해갈이, 해골이 뒹굴고 있는 처절한 희망이라고 하는 것은 조금도 없는 바로 그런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바로 그와 같은 장소에다가 소망의 문으로 삼아 주시겠다 하십니다. 절망의 곳, 고통의 곳, 괴로움의 곳, 두려움의 곳에 희망, 아, 하티크, 하티크와, 하티크바, 히브리어로 희망이 하티크바인데 그 희망의 꽃이 피어나게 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하고 보면 우리가 어떤 환경, 심지어 해골 골짜기와 같은 상황에 놓여 있을지라도 희망의 표지판을 읽고 새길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은총을 절대로 외면하지 마시고 아골 골짜기의 소망의 문을 달아주리니 그곳에서도 소망을 있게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깨닫고 그 소망을 지니고 희망차게 살아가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